이번 게임은 폭파 미션입니다. 목표물을 보호하면 통과입니다.
입구 라플이었어. 예. 입구
필다.
출동.
아, 출동 먹었다는 거.
네.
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
그냥 일단. 아, 비쇼빵 모르는.
입구.
나 뺄게, 나 빼고.
A 설대, A 설대.
A 설대.
A 설대.
설대.
A 설대.
절대 몰라. 잘못 지른 거 몰라. 반자 뺐어.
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
아! 아! 삐들. 삐들.
빠졌다.
빠졌다.
뭐야, 잘한다.
아, 설기 열렸다.
울베 몰라.
계산 먹어놨.
야, 삐롱 하나 더 있었는데? 피그 빌리지.
인데?
울베 클리어하고 올래? 일로 와봐.
메론 클.
일로 와봐.
에이롱, 에이롱, 에이롱. 적박.
저박 볶았어. 저박 다운. 울베 조심. 애기고 몰라.
아, 잡아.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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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식빵 앞에.
식빵 앞에.
어디로?
삐쇼빵.
울베 사운드 형. 울베 사운드 형.
울베?
이거 아래 빨라 뒤.
울베라며.
패배했습니다.
뒤.
뭐야, 꺼져 씨발.
반자, 반자, 반자.
에이! 좋다.
이거 스위치 계단 가는 거 그거 예샷 간다 스나들이 조심해봐.
야, 왼쪽.
오른쪽
필 하나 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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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야, 밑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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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방.
밑방이야, 밑방이야. 나 라플 줄게. 잠깐만요. 잠깐만 스나들 좀 할게요.
안 가, 막은 거긴 해.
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
나올 줄 몰랐지. 나올 줄 몰랐지.
나이스 크랙.
오른쪽 부팅.
왼쪽 봐줄게.
된다. 오른쪽 그대로.
패배했습니다.
예.
야, 이거 왼쪽에서 라플이 본다. 왼쪽에서 라플이 본다 이거.
껌 해줄래?
오케이, 오케이.
점프해서
나 점프 나갈게. 오는데?
기다려봐, 기다려봐. 스위치 먹었어.
야, 나 삐슬 때 먹었어. 얘들아, 삐슬 때 먹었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스위치 먹었어. 스위치도 먹었어.
더블 킬.
B 가봐, B 가봐.
해결해줄게 얘들아. 롱설이야, 롱설.
우리 윗방 하는 거지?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나 올베리 우리 올베리 보고 있어.
하나 더. 하나 더.
그 스위치 봐. 얘 몰라? 아, 스위치 방, 스위치 방.
A로 갈게.
레드팀이
일라마, 일라마. 이라 떠자, 이라.
필대기 하나 있어.
야, 내가 스위치를 짤 테니까 여기 폭 하나에 라플도 인부에서 밀던가. 왼쪽 스나가 폭, 폭, 폭! 왼쪽 폭 준비돼?
내가 폭 넣어줄게. 아니면 둘이 해봐.
어, 와볼래?
나 왼쪽 나오는 거 잠깐 몰라.
공룡 와봐. 폭 가봐.
와서 스나형 한 명 붙어서 째줘.
가, 가, 가. 스위치 좀 봐줘.
갔어, 갔어.
고.
왼쪽 다운.
나이스. 스위치 있을 거야.
이런 거
스위치 스나 있다. 기다려봐. 스위치 스나 있거든.
나 이러고 3바로 갈래.
밀자, 밀자, 밀자고. 여기 스위치 밀자고.
이런 안 보였어. 이런 안 보였어.
고.
오케이, 스위치 밀어.
기다려, 여기서 기다려, 여기서.
비비비비비비.
스위치 찍어봐, 스위치 찍어봐. 나이스.
스위치 봐줘야
에이, 라스트 에이스, 라스트 에이.
이런 하나 더, 이런 하나 더, 이런 하나 더였어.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빠졌어. 적배 안 보여. 야, 여기 사운드, 여기 사운드, 여기 사운드.
레드팀이 승리했습니다.
얘 근데 아까 우리 왼쪽 쭉 찔렀을 때 둘 다 왼쪽이었어.
아, 밑방 스나.
어휴, 폭도 안 갔다 이거 1턴 폭.
비방 다운이야.
밑방 하나 더.
야, 밑방에서 폭, 밑방에서 폭.
밑방 스나 있었어. 보고 있어.
비방, 비방 빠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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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 와봐. 내가 오른쪽 흔들게. 그냥 쭉쭉 가. 그냥 설대 라인.
나 보여줘.
형 뒤에서 빼고 간다. 오. 스나 열어줘, 스나 열어줘.
야, 국민 빼꼼이랑 스나도 빼꼼이야.
그래서 아, 밀었어 봐. 아, 이거 스나 잠깐.
아니, 스나 열으라니까. 뭐야, 씨발 이거 유튜브 채팅. 뭐야? 뭐야, 너네 씨발 신천지야? 얘들아 가라, 제명한다.
야, 삐전진 나왔는데 이거?
그냥 바로
삐전 나왔는데?
여자 없나 보네.
대구 같은 거 줬어.
삐롱 그냥 삐롱.
그냥
매점 매점 매점.
나이스.
A 혼자, A 혼자, A 혼자.
차리.
열백당.
A 설정.
우리 A 설정?
B 왼쪽 P40. 아, 뭐네들야. B부대 P40.
쟤 알아?
야, 체크,
폭탄이
와, 씨발, 야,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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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설 왜 이렇게 빨라, 씨발! 센나게, 센나게! 와!
레드팀이 승리했습니다.
아, 갈문아, 갈문아. 매점 나와 있었어, 그리고.
잔디에 매점 다운.
잔디.
갈문. 아,
잔디.
갈문 왼쪽이다.
잔디 필.
아, 아깝다. 피셔트 필이다, 피셔트 필.
센날개 바꿔볼래?
센날개.
좀 나눠 조심.
센멀리 따. 아, 나 반샷 맞았다.
센멀리 어디서 온 거야?
나 B에서 온 거야, B에서.
B쪽에서.
A 사운드. A 사운드 있는데?
안 보여.
차디. 아, 뭘 옆에! 아! 아!
아,
레드팀이 패배했습니다.
아, 앞에 저 타이밍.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체크스나를 본다고?
1번 땅.
체크 라플, 체크 라플.
1번
에방들 창에 창스나. 아.
1번 땅.
나이스 나이스. 잘못 다운. 나이스 타이레드. 캐나 캐나.
깨라 깨라 살려줘. 이렇게.
나이스. 야, 이거 A 설 때 그 뭐지? 튕겨서 폭 가는 거 있죠? 타이레드 형. 어, 그거 같이 까자, 나랑. 어, 나랑 같이. 무조건 무조건
패스. B방 쓰나?
하나, 둘, 셋.
어시스트.
에방 라플도 있어.
에방 클리어. 에방 클리어.
피셔트 뭐.
에방 사까지.
하나 더. 삐방길 하나 더.
B방 갔어.
피백이야, 피백.
에방 안 왔어.
지금.
아니, 아, 뭐야. 타이레드 형 이걸 왜 가?
아, 샘멀리, 샘멀리.
A야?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A쪽 둘이다, A쪽 둘.
블루팀이 패배했습니다.
언더패스 스나야 근데. 나 몰라 이제.
에방 없다.
언더패스 스나야.
어, 먹었어.
나 그 계단 안 본다.
에방 먹었다.
나 B 머리만 볼게.
일단! 하나 더 온다. 알았어, 보고 있어. 떼떼떼떼떼떼.
개구 있다.
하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개구 해줄게. 개구 해줄게. 와봐.
고고고. 따따따따따.
개발해.
떼떼떼떼떼떼떼떼떼떼. 떼떼. 이발년들이. 얘들아, 타이레드 뜻 알지? 피곤하다. 내가 중앙대학교 여러분들 박사 수석 졸업한 사람이에요. 중앙대 어디 있는지 아냐고? 중앙에 있지, 미친년아. <laughs>